한국에서 뛰고 싶어요. 유유. 최근 K리그에서 시즌이 시작하자마자 계약 해지당한 선수가 고국에 돌아가서도 한국이 그리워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운다고 합니다. 고국 방송에서도 한국 얘기만 나오면 끝도 없이 줄줄줄 한국 사랑을 표출하기 바빴죠. 이에 한국을 떠난 지 일 년도 안 된 그는 빅클럽들의 어마어마한 이적료를 포기하고 다시 한번 한국행을 결심했다는데요. 타지 생활의 스트레스나 집에서 멀리 떠나 있는 것을 이유로 생기는 괴로움 또는 그리움이 시름처럼 나타나는 증세, 향수병. 특히나 외국에 나가 활동하는 스포츠 선수들이 향수병 때문에 적응하기 힘들다고들 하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한국에서 활약한 한 선수가 오히려 고국으로 돌아가 한국 앓이를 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선수는 바로 브라질 출신의 대구에프씨 소속 공격수 에드가 실버인데요. 브라질로 떠났던 에드가 선수는 지난 일 일 대구에프씨와 일 년 계약을 맺으며 팬들의 환호 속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입니다. 에드가의 복귀에 팬들뿐만 아니라 구단 전체가 모두 웃음꽃을 피우고 있죠. 그의 컴백이 이토록 열렬하게 환영받는 이유는 뛰어난 실력도 실력이지만 그와의 가슴 먹먹한 사연 때문입니다. 오늘날 대구의 시작에는 에드가의 영입이 있었는데요. 에프에이컵 우승과 함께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맹활약하는 등 현재 대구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실력자이자 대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시킨 팀을 위해 헌신해준 선수입니다. 에드가 자체가 대구의 돌풍부터 함께했던 귀중한 존재였죠. 그러나 지난 삼월 에드가는 경기 중 아킬레스건이 파열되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아킬레스는 선수에게 아주 치명적인, 한 번 잘못되면 돌이키기 어려운 부상인데요. 정밀 검사 결과 수술 후 재활치료에만 최소 일 년이 소요되는 부상이었기 때문에 에드가는 브라질의 가족들 품에서 수술을 받기로 결정했죠. 끊어진 아킬레스건은 사실상 시즌아웃을 의미했습니다. 당시 이제 막 새 시즌을 시작한 대구 구단 입장에서는 외국인 쿼터제 때문에 에드가의 자리를 비워놓고 한 시즌을 통으로 날릴 수는 없었으니까요. 결국 대구와 에드가는 어쩔 수 없이 상호 계약 해지를 하며 잠시 이별을 택했습니다. 에드가도 그의 팀도 각자의 입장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서로 아름다운 이별을 했죠. 물론 그 이별도 쉽지 않았습니다. 원래 K리그에서 외국인 선수가 오 년 이상 활약하기란 쉽지 않다는데요. 그런 만큼 대구 구단과 에드가 사이에는 이미 정이 너무 깊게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로 출국 전 선수단과 구단 임직원과 작별 인사를 나누기 위해 클럽하우스를 찾아갔던 에드가, 당시 구단은 그야말로 눈물바다였습니다. 모두 펑펑 우느라 길게 이야기를 나눌 수도 없었고 그저 회복 잘해서 내년에 보자, 어차피 다시 볼 건데 왜 우냐, 서로 이 말만 반복했다는데요. 에드가도 그동안 너무 고마웠다면서 자기는 계속 대구 사람일 거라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같은 팀 동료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대구에프씨는 팬들의 열기가 대단하기로 유명하죠. 대구에서 몇 년 동안 뛰면서 팬들과 남다른 유대관계를 쌓아온 만큼 에드가는 팬들과 이별하면서 또 한바탕 눈물을 쏟아냈다는데요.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에서 울먹이는 목소리로 팬들에게 인사하는 에드가의 눈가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다고 합니다. 송별회에서도 또 팬들 때문에 눈시울이 붉어진 에드가를 보고 팬들 역시 같이 울었다고 하죠. 대구와 에드가 둘 다 너무 정이 깊게 들어서 그야말로 애틋한 이별이었습니다. 이후 브라질에 돌아가 회복하던 그는 고국에서도 여전한 한국 사랑을 드러냈는데요. 브라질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한국에서의 삶과 한국의 분위기를 떠올리며 한국앓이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드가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한국을 좋아한다며 특히 올해 열한 살이 된 딸은 온종일 케이팝을 틀어놓고 춤을 춘다고 말하기도 했죠. 그는 한국 시장에서 장을 보던 것도 그립고 다시 한국에서 뛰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에드가는 또한 대구에프씨와도 연락을 계속 이어갔다고 합니다. 구단 관계자들은 계약과 상관없이 그저 치료가 잘 되고 있는지 잘 지내는지 안부를 물으며 남다른 따뜻함을 보여줬다는데요. 에드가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까지도 워낙 구단 직원들과 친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한국에서 용병으로 뛰었던 선수들은 한국 문화에 반해서 고국으로 돌아가서도 한국을 잊지 못하고 결국 한국에 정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에드가와 같은 팀에서 뛰는 브라질 출신의 동료이자 대구에프씨의 에이스 세징야 선수 역시 한국 귀화를 준비 중이라고 하죠. 그는 중동과 중국에서 거액의 오퍼가 쇄도했음에도 이미 자신과 아내 둘 다 한국을 너무나 사랑하게 됐고 은퇴 후에도 한국에서 지도자로서 커리어를 이어나가기 위해 한국 귀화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한국을 사랑하게 된 건 여러 이유가 있다. 치안이 좋고 사람들이 친절하다. 무엇보다 대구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러면서 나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너무 사랑하게 됐다. 아내도 마찬가지다. 나보다 한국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한 세징야. 그래서 귀화 시험을 통과하려고 개인 과외까지 하며 열공 모드에 돌입했다죠. 이처럼 여타 다양한 이유로 한국을 사랑하는 용병 선수들이 참 많습니다. 전북 현대모터스에서 뛰고 있는 구스타보 선수 또한 브라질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아내가 한국을 너무 좋아하고 치안 때문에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한다 라고 말한 바 있는데요. 최근에는 한국에서 예쁜 아이도 낳고 여전히 행복한 한국 생활 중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정, 치안, 문화, 무엇보다 가족들이 살기 좋다는 점은 이들이 고향마저 뒤로하고 한국을 선택하게 만드는 엄청난 매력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드가 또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것이죠. 부상에서 회복한 에드가는 많은 팀에서 연락을 받았지만 역시나 한국 대구에프씨를 선택했는데요. 그는 왜 대구를 선택했냐는 질문에 나를 사랑해주는 팬들 때문 이라고 답변했습니다. 팬들의 사랑에 한국을 선택했다는 그의 답변은 한국 팬들이 얼마나 용병 선수들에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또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는지를 드러내는 대목인데요. 부상으로 잠시 이별했었지만 결국 자신의 제이의 고향에 돌아온 에드가, 앞으로 그가 부상 없이 선수 생활을 잘 이어가길 바라며 한국에서 다시 시작될 그의 질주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